예수님과 마주 앉아 한 끼 식사를 할 수 있다면 여러분은 무슨 말을 하고 싶으신가요? 어느 날 저녁 예수님과 단둘이 식사를 하게 된 한 남자의 이야기, 디너 포 유가 공연되고 있습니다. 신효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아니 근데 당신이 진짜
예수요. 아, 집에선 여호수아라 불렀죠.
여호수아요? 아니 그럼 집은?
나사렛입니다. 거기에서 자랐어요. 태어난 건 아니고.
태어난 곳은?
베들레헴이죠. 거기선 이집트로 떠나기 전까지 아주 잠깐 살았습니다.
한 남자에게 찾아온 의문의 초대장. 약속 장소에 가보니 자신을 예수라고 소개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당신과 함께
남자가 예수와 단둘이 하루 저녁 식사를 함께하며 나누는 대화에는 인생의 해답이 담겨 있습니다. 연극 디너 포 유는 지난 이천오 년 미국에서 출간된 데이비드 그레고리의 베스트셀러 예수와 함께한 저녁 식사를 원작으로 한 작품입니다.
업.
연극은 기독교에 대한 의문을 넘어 인생의 의미와 행복, 가족, 종교 전반에 새로운 깨달음을 얻어가는 과정을 예수와의 대화를 통해 그려냈습니다. 특별히 진리를 이해하기 쉽게 담아내는 동시에 작품의 키가 되는 예수를 현대적이고 유머러스한 모습으로 재해석해 친근감을 더했습니다.
그럼 여호수아 씨, 이 와인 물로 바꿀 수 있나요?
물론이죠.
예? 아, 이벤트 뭐 이런 건가? 음.
이 와인! 물로 좀 바꿔주세요.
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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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습니다. 놔두세요.
아니, 바꿔달라는데.
아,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예수에 관한 뭐 연극이나 다른 작품, 여타 다른 작품들에 비해서 저희는 좀 더 다른 색다른 예수가 등장을 하거든요. 예수 그러면 되게 어렵고 힘들고 뭐 그냥 성경 같은 딱딱한 얘기 이런 거라고 생각하는 일반적인 음, 사람들의 사고방식을 좀 깨고 싶었어요.
주연 배우 두 명이 마주 앉는 테이블의 위치를 끊임없이 변경하며 연출에 재미를 더했습니다.
어, 거룩하신 주 예수님, 어, 이제야 찾아뵙네요. 정말 영광입니다.
테이블이 점점 멀어지다가 마지막에 다시 합쳐지는 것은 남자와 예수의 관계를 표현하며 사람이 멀어지려 할지라도 끝없이 기다려주시고 항상 동행하고 계시는 예수님을 의미합니다. 예수 역을 맡은 배우 김보강 씨는 캐스팅과 작품 준비 과정이 모두 은혜였다며 단순히 좋은 종교극을 넘어 믿지 않는 이들에게까지 예수님을 소개하는 계기가 되길 기대했습니다.
이 작품에 되게 제가 쉽게 녹아들 수 있었던 거는 이천 년 전 당시에 예수님으로 데뷔를 했다가 십 년 만에 현대 시대를 살아가는 예수로 다시 이렇게 작품에 임하게 된 게 어떻게 보면은 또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고, 그리고 이 작품을 하게 된 것도 되게 신기한 경험이었고, 어, 제 안에서 역사하고 계신다라는 생각을 계속 들게 해주시더라고요.
이천 년 전 역사적 예수를 넘어 지금도 역사하시는 예수를 표현하며 생각할 거리를 전해주는 디너 포 유는 오는 구월 이십사일까지 대학로 예그린 시어터에서 공연됩니다. CGN투데이 신유선입니다.